나 깜짝 놀란 게 너 케이팝 스타를 나갔더라고.
나가셨어요. 되게 어렸을 때. 어, 고일?
때야?
고이?
나갔는데 어땠어?
그때 노래를 할 줄은 몰랐었고 예고를 다녔으니까 춤만 좀 출 줄 알았었는데 뭔가 기회가 될 것 같아서 나갔던 거예요. 하기 전에 사전 인터뷰를 작가님이 하세요. 전화로 했어요. 그래서 그때 이제 학교 화장실에서 제가 그걸 받았답니다. 아, 네, 여보세요? 무슨 사연 같은 거 없어요? 뭐 힘든 거 없어요? 어머니 괜찮으세요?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래서 힘든 거 전혀 없고요. 엄마의 반대는 없어요. 엄마도 너무너무 서포트 해주시고요. 그러면 그때 오디션 보러 오시면 돼요. 뭐 이렇게 해가지고 끊었어요. 저는 그때 좀 나가고 나서 좀 창피했어요. 잘 못했다고 생각했고 방송 나오기 한 이 주 전부터 벌벌 떨면서 제발 좀 적게 나왔으면 좋겠다. 딱 봤는데 진짜 안 나오는 거야. 내가 우리 친척 다 보기로 했는데 안 나왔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이 정도로 안 나올 줄이야. 그때 방송에 매운맛을 본 거예요. 그러고 나서 이제 스우파 제안을 받고 나가게 됐을 때는 캐릭터를 확실히 잡아서 나간 거예요.